안녕하세요. 은애소반입니다. 네, 오늘은 묵은지를 가지고 네, 묵은지 전을 네, 해보도록 합니다. 일단 먼저 묵은지에 그 꺼내 가지고요. 네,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네, 속 내용을 다 털어주면서 네, 이렇게 이제 씻, 이제 씻습니다. 깨끗하게 씻어요. 물에 담가두지 않고요. 네, 이렇게 이제 씻어서 네, 이렇게 채반에다가 이제 엎어놔, 엎어놓습니다. 그동안에 밀가루 반죽을 해야 되겠지요. 밀가루가 아닌 다른 뭐 메밀가루라든지 이런 거를 활용해도 좋습니다. 네, 일단 밀가루에다가 찬물을 조금 붓고요. 배추 양에 따라서 조금 밀가루가 더 필요할 것 같아서 조금 더 넣었고요. 다시 또 찬물. 네, 반죽은 가급적 걸쭉하게, 네, 묽게 이렇게 반죽을 해야 되겠지요. 덩어리 지지 않도록 묽게 반죽을 합니다. 계속. 묵은지에는 특별한 양념을 할, 이제 할 게 아니기 때문에요. 여기 밀가루 반죽에다가 이제 양념을 하게 되지요. 자, 이제 묽게 되었고요. 네, 설탕입니다. 설탕을 넣는, 넣는 이유는 네, 묵은지가 좀 쉬었잖아요. 그래서 그 신내를 잡기 위해서입니다. 거기 묵은지에다가 양념을 안 하고 네, 밀가루 반죽에다가 양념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소금 톡톡 이제 좀 넣었고요. 왜냐하면 어, 묵은지를 이제 헹궜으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묵은지를 이제 꼭 짜줍니다. 채반에 넣었어도 물기는 남아있거든요. 꼭 짜주고 도마로 옮겨서 네, 윗부분, 네, 대가리라고 하죠. 요 윗, 윗부분을 잘라내고요. 저 윗부분은 이제 그 찜이라든지 그런 거 활용할 때 넣으면 아주 좋습니다. 네, 요 이제 잘라낸 나머지 여기 잎사귀는 네, 이렇게 하나씩 분리해 주고요. 밀가루 반죽에 척척 넣어서 뜨거운 팬에 식용유를 두른 팬에 약불로 줄인 상황에서 네, 이제 부쳐줍니다. 식용유 듬뿍 두르고요. 팬은 뜨겁게 달군 다음에 약불로 부쳐내는 겁니다. 네, 그 묵은지에는 아, 그 항암 효과하고 또 항산화 작용이 있다라고 합니다. 집에 묵은지가 있으면 네, 이렇게 해서 드시면 좋겠죠.
식용유를 조금 더 드문드문 이렇게 조금 뿌려주고요. 흔들흔들도 조금씩 해주고요. 예, 노릇노릇 익어갑니다. 이거 아주 별미예요. 아주 맛있어요. 네, 노릇하게 익었어요. 네, 이젠 접시에 담고요. 몇 쪽 남았는데 요것도 또 마무리로 네, 밀가루 풀에 척척 앞뒤로 이렇게 담갔다가 네, 또 후라이팬에 넣어줍니다. 앞뒤로 척척. 비 오는 날 아주 딱 좋고요. 명절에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묵은지를 활용해서 묵은지전 해보았습니다. 네, 좋은 시간 되세요.